오늘 5월 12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하나님이 주님으로 인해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은 그 영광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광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할 때에 예수님을 제쳐두고서 어떤 행위나 업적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제대로 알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십자가가 영광이라는 것입니다. 주님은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 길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후에 새 계명을 주신다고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. 그런데 그 사랑은 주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을 받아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주님의 제자임을 알게 된다고 하십니다. 그때 베드로가 주님에게 어디로 가십니까? 하고 묻자 지금은 내가 가는 곳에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오게 된다고 하십니다. 그러면 네, 주님 알겠습니다 하면 될 텐데 베드로는 왜 못 따라간다고 하십니까? 하면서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장담을 합니다. 그때 주님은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고 하십니다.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옛 계명과 새 계명의 차이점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지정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주님을 따를 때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다 사용하게 됩니다. 무엇보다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의지를 영적인 일에 잘 활용해야 되는 것입니다. 예배의 자리로 나갈 때 의지가 필요합니다. 여기까지는 내가 해야 할 몫입니다. 믿음 생활에서 의지는 필요하지만 의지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믿음하고 의지는 대단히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의지는 믿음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의지는 어떻게 이야기해도 그 중심에 자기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신앙생활하면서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이 자기 자신입니다. 자아입니다. 베드로의 문제는 자기의 의지가 중심이 되어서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다는 것입니다. 옛 언약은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 의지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마치 고여있는 물에서 물을 퍼내는 것과 같이 위에서도 퍼주고 아래서도 퍼주고 나면 남는 것은 바닥밖에 없어서 흙탕물밖에 올라오지 않습니다. 내 의지로는 한 번, 두 번 사랑해 보지만 그러나 곧 이어서 올라오는 것은 분노와 좌절감뿐입니다. 이것이 옛 계명을 가지고 있는 문제점입니다. 내 힘과 의지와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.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고, 옛 계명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이웃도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.
옛 계명은 내 의지가 강조되고 있고 새 계명은 사랑을 받는 것이 강조됩니다. 새 계명은 마치 생수의 샘물과 같이 물 흐르듯이 위에서부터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. 내가 내 속에서 퍼내는 것이 아닙니다. 고인 웅덩이에서 퍼내는 물하고 샘에서 퍼내는 물하고는 다릅니다. 샘에서 퍼낼수록 새 물이 올라오지만 내 웅덩이에서 퍼내면 퍼낼수록 흙탕물만 올라오는 것입니다. 이것이 옛 계명과 새 계명의 차이입니다. 옛 계명은 내 의지가 중심이 된다면 새 계명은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중심입니다. 나의 의지와 힘만이 아닌 주님 안에 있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말씀을 공급받아서 샘물을 퍼내는 것처럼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을 계속 퍼내어주고 또 퍼내어주는 새 계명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. 성령님 도와주옵소서.